자, 오늘 기습 점검 시간입니다. 이 어린이집 저기 하루 남았거든요.
여기는 아직 안 됐어.
하루?
오늘 밤까지 남았어요. 밤낮에.
아, 밤까지 남은 거예요?
오늘 밤 남았어요. 여기 보세요.
우와. 지금 어린이집에서 그 견학 오기 하루 전이에요. 하루 전.
여기까지 치울 거예요. 여기까지.
와, 이쪽 안쪽에도 많이 치우셨네요.
감기 몸살 걸리지 않았을 겁니까 지금. 올해 잡기 중에 최고로 많이 나왔어요.
네. 네.
딸기가 94박스?
아. 오.
그래서 밤을 새고 전날부터 청소를 하고 밤을 새서 딸기를 딴 다음에
네.
딸기를 다 따고 약을 쳤어요.
음. 음.
딸기를 이제 오늘 따고 내일 체험 오니까 어차피 못 가니까 저쪽 동을 약을 치고 여기는 애기들 들어올 거니까 약을 안 치고 새벽 3시까지 약을 쳤어요.
음. 음.
딸기를 다 따고. 그리고 이제 이거를 선별을 해놔야 다음날 여기 딸기를 딸 수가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밤을 꼴딱 샌 거예요. 그래서 원래 촬영이 어제 오기로 했잖아요.
<laughs>
근데 진짜 너무 아파가지고 막 식은땀 흘리고 주말에 계속 이거 치우고 일했잖아요.
아. 주말에 뭐 하셨어요? 아, 진짜요? 친구들 왔었다면서요? 어떻게 됐어요?
아, 친구들이 일단 여기 포대랑 무거운 거 빼고는 다 꺼냈어요.
네. 네. 아, 좀 일손이 됐습니까?
그래서 아니랬죠. 그래서 밖에다가 숨겨놓고 이제 거긴 내일 덮어놓을 거고.
다행이네.
이걸 어떻게 처분하겠어요. 일단 숨겨놨죠, 밖에다가. 그리고
결국 그 댓글 말대로 됐네요. 하루 전날 다 청소한다고.
이틀 전에 다 했습니다. 이틀 전에.
<laughs>
오늘은 여기 좀 하고 여기를 다 쓸었어요. 이제 바닥을.
와, 엄청 깨끗해졌네.
딱 저기 선 보이죠?
오.
체험할 때까지만 <laughs> 저기 선 보이죠?
아, 저기는 좀 흙먼지가 좀 묻어있네요, 많이.
이게 딱 선. 그래도 생각보다 많이 치우지 않았습니까?
엄청난 깨끗합니다, 지금. 이 정도는 돼야 이제 일할 맛이 좀 나고.
근데 너무 기분이 좋긴 한데 유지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죠?
근데 작년에도, 아니 올해 초에 딱 시작하기 전에 여기 청소를 싹 했어요. 사람 4명을 불러가지고.
아, 사람도 불렀어요?
네, 제가 못하니까 저는 이제 다른 일을 해야 되는데 이거를 쓸고 있을 시간이 없어서 4명이 이틀 동안 와서 진짜 하얗게 다 쓸고 갔단 말이에요. 근데 한 달 뒤에 딱 보고 아, 필요 없구나.
한 달이면 오래 간 거 아닙니까?
아니 근데 이게 땅에 버리기 시작하면 잎이고 뭐고 그냥 더러워지는 건 금방이더라고요.
아니, 저번에는 반팔에 반바지 입으시더니 많이 추우셨나 봐요.
아니, 감기 걸렸다니까요 지금. 매일 밤마다 오한에 저거 되고 있어요.
아, 그러셨군요. 혹시 오키 알아요? 오키?
에?
오키.
오키 사랑방 거기 딸 아니에요? 아저씨.
약간 지금 <laughs> 옛날 드라마 느낌 납니다, 지금.
아 그래요?
네.
그 칠남매 아니에요?
그랬던 것 같아요. 아무튼 그런 느낌 납니다, 지금. 그래서 지금 체험 하루 전날인데 일단 상당히 깨끗합니다. 다행이네요, 그래도.
일단 애기들은 체험이 하루가 밀렸어요.
열심히 하셨네.
비가 와가지고 오늘 했으면 진짜 큰일 날 뻔했죠. 하루의 시간이 더 생겼기 때문에.
천운을 타고나셨네. 마침 비가 와서.
네, 마침 비가 와서 전화가 감사하게도 왔어요. 하루만 밀려도 될까요? 라고 되게 죄송하게 말해가지고 하루요? 아 괜찮죠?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이런 속사정이 있었답니다.
지금 요줄에 애기들 따서 체험을 할 건데 이제 사실은 옆에 동에서 하고 싶었는데 저 애들이 지나가는 길을 다 청소할 자신이 없어서 주로 딸기가 나오는 요 좋은 동에서 체험을 하게 돼요.
저기 밑에 검은 통은 뭐예요?
이제 꼭지 먹고 애기들이 바닥에 버린단 말이에요.
아, 꼭지.
근데 애기들은 끝까지 안 먹어요. 이만큼 남기고 끝에만 먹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시빨개질 거를 대비해서 이제 먹고 나서는 저기 넣어주세요 하면 애기들은 꼭 넣거든요. 이틀 전에 친구가 애기 데리고 왔었어요.
네.
6살. 그래가지고 애기랑 이렇게 저 나름의 한번 간접 체험을 느꼈답니다. 초록 딸기가 막 떨어졌어요. <laughs> 마음이 아팠고, 아, 애기들이 오면 이렇겠구나. 약간.
일단 내일 체험하고 또 체험 후기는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컷!